조영남 가수의 장례식은 그의 두 아들 조인성과 조인우가 자신의 아버지의 마지막 의식에 참석을 거부한 데 대한 주목과 논란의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조영남의 전처인 윤여정 배우의 발언은 분노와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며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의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유명한 가수 조영남의 갑작스런 심장 발작으로 인해 발생한 직후에 일어났습니다. 장례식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다수의 친구와 팬들의 참석을 통해 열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두 아들이 이 중요한 장례식에 참석하지 않은 사실은 두 아들의 이러한 주목할 만한 결정의 배후 이유에 대한 의문을 키웠습니다. 윤여정은 그녀의 두 아들이 결석한 것을 볼 때 분노와 실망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장례식 이후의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그녀의 두 아들의 행동을 강하게 비난하면서 그들을 무례한 자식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많은 사람들이 가족 간의 감정과 결합에 대해 생각하게 했으며 윤여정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에 그를 존중하고 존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일부 사람들은 그들이 참석하지 않기로 한 이유가 있으며 이 논쟁은 가족 내에서 유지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논쟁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강력하게 전파되었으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대중은 이 사건에 대한 심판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조영남의 복잡한 가족 이야기에서 새로운 장을 열었으며 이 논쟁적인 장례식 뒤의 상세 내용은 시간이 풀어낼 것입니다. 아들들의 심리, 조인성과 조인우의 거부 행동은 이러한 결정의 배후 이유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그들이 과거의 아버지와의 복잡한 관계를 경험했거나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심리에 대한 연구는 이 결정의 이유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윤여정의 감정, 윤여정의 분노는 이미 본인의 고인 남편에 대한 감정을 분명하게 나타냅니다. 가족 내의 갈등과 복잡한 관계는 이러한 충돌의 기반이 되며 이러한 복잡한 해결이 어려울 수 있는 감정을 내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